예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오창에 있는 저희 포도밭입니다. 예, 오늘은 알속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알속기의 기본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보통 화수를 이제 조정하고 이제 한 10일 정도 지난 상태에서 지베렐린 1차 처리를 했고요. 지베렐린 처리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이제 사이즈가 요 정도, 예, 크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요거부터, 예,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게 지금 포도 송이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지금 지경이 1단, 2단, 3단, 4단, 5단입니다. 이렇게 단수를 계산을 해 놓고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알부터 제거를 해 내려갑니다. 밑으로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 먼저 이렇게 제거를 하고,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포도알부터 먼저 제거를 쭉 해 나가고, 그 다음에 속에 안에 박혀 있는 알들, 이렇게 제거해 나가시고, 이렇게 계속 밑으로 일단 내려가 있는 것을 모두 싹 제거해서 없애주시고, 이렇게 손으로 잡고 하시면 편해요. 잘 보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알수를 줄여 나갑니다. 이래서 이렇게 화수 정리를 제대로 안 하게 되면 이렇게 알이 많이 붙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알을 빼내야 되는 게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 솟아있는 것들, 예, 솟아있는 알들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, 그래서 맨 위에 지경들의 포도알이 5개, 보시면 여기 5개 정도 이렇게 남게 하고, 그 다음에는 4개, 4알 정도 남게, 예, 화수를, 이 알들을 빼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밑에 세 번째 3알, 예, 보시면 3알, 이렇게 제거해 나가시면 이제 이렇게 됐죠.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2알, 예, 이렇게 밑에 2알씩 남겨놓고, 맨 끝에가 중요한데 이렇게 3개, 여기 3개를 남겨두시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빡빡하게 끼어져 있는 것들 다 제거해 주시고 하면, 예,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빡빡하게 이렇게 서로 겹쳐져 있는 거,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모두 빼내야 됩니다. 나중에 이 알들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안에서 알들이 끼어서 터져 버리게 돼요. 그러면 거기에서 곰팡이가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능한 많이 제거를 해주시고 공간을 많이 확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 정도 되면 지금 한 55알 정도 되는데 50알에서 55알 정도 이렇게 화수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런 곳에 있는 이파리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 예, 그래야 환기도 잘 되고 또 이파리에 이렇게 닿아서 스치면 이 자리들이 다 스크래치가 나서 나중에 상품성이 떨어집니다. 그리고 화수가 이렇게 긴 화수들이 있어요. 이게 송이가 이렇게 길게 되면 알들을 많이 빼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직경 정리를 해주시고 알속기를 들어가면 더 쉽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알속기 동영상을 촬영했는데요. 지금 굉장히 바쁘신데 열심히 알속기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